노기자카 사십육 월드 썰 라이프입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내 회사 빼앗아 자수성가 하겠다는 시누이. 그 흔한 연애 한번 안 해보고 일만 바라보고 달리고 달리다 서른에서 제법 긴 시간 중소기업을 차리게 됐고 올해 서른여덟이 된 여인네입니다. 아버지는 일찍 돌아가시고 엄마 혼자 계신데 마흔을 바라보는 딸 때문에 많이 고민하셨고 주변에서도 중매니 선인이 들어왔는데 그다지 마음에 드는 사람이 없어 독수공, 독수공이라고 오해하게 됐네요. 그러다가 이 년 전에 우리 회사에 들어와 일하고 있는 여직원이 자기 오빠를 소개시켜줬고 처음에는 부하직원 오빠가 크게 내키지 않았지만 막상 만나보니 사람도 천박하고 다정해 보이는 것이 마음에 들어서 뭔가 열정이 인상이었던 매력이 느껴졌네요. 태어나서 처음으로 사랑받아본다는 느낌이 행복했고 직원들도 저를 보면서 얼굴에 빛이 난다고 얘기할 정도였으니 제대로 콕콕 찍으시는 거죠. 신랑은 서른세 살이고 시누이는 서른인데 시댁이나 저희 친정이나 보태주실 형편이 따로 못 되었고 제가 거의 준비를 다 했어요. 엄마는 언제 시집가려나 싶었던 나이 혼치만 바이크에 데려오니 좋아하셨고 시부모님은 제가 나이가 많은 것에 마뜩 전화하셨지만 신랑이 신우가 열심히 설득해서 나중에는 환영해 주시더라고요. 제가 원래 살던 아파트에 살려고 살림 살림 숨이 다 있고 없는 건 남편 하나 없는 이 집 남편이 생겼으니 완벽해졌다 싶은 생각도 들었네요. 결혼식 올리고 시누이에서 어제같이 김대리 영을 보거든요. 아가씨 약고 보니 이제서야 오빠가 결혼하는 게 시누이는 안다며 시누이가 팡팡 우는 모습이 안쓰럽기도 했고 내가 뜨겁게 사랑해서 택한 사람 행복하게 만들어주고 싶은 생각에 뭐라고 다 해주고 싶었어요. 다만 제가 신랑한테 요구하는 건 가정보다 일 중요하니 아이 생각은 너무 싶었고 개인적으로 살겠다고 약속했던 거죠. 대신 제가 시부모님께 신우가 제 회사에서 나온다는 건 비밀로 그냥 직장인이 같았어요. 남편 사랑해서 직장을 그만두고 새 직장을 알아보는 중이고 시부모님 생각해서 신혼집은 결혼도 남편이랑 반만 나온 마음을 하셨죠. 하지만 몇 달 지나고 나서 스스로 분위기가 이상해지네요. 신우는 회사에서도 이렇게 없이 어리면서 말 특별히 티가 나 자기가 사장 신우라고 회사에서 위선해 보이는 것 같고 직급이 대학에 있어서 상대방서가 아니라고 해야 되나? 뭐 그런 김새가 보이네요. 거기다가 시부모님은 한국어 멀다 아이 얘기하시면서 요즘은 안 된다. 얼른 직장 그만두고 아이부터 가져와. 여자가 애 안 낳으면 남자가 못 쓴다는 얘기도 정말 싫으시면 정말 있어요. 너무 옛날 분이고 하시면서 지금 우리 부모님이 자기를 좋아하시는 좋아하시는데 아이 낳으면 마치 그냥 식으로 진짜로 그러면 아직까지 선수 줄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시아버님이 동시와 신랑은 입만 뚝딱 먹어서 집에 와서 대판 싸우기도 오늘 신랑은 결국 부모님 소원 들어주고 싶다고 원하는 아이 갖자고 하는 거예요. 신우 와서는 결혼했으면 여기가 아니는 건 당연한 거다. 남편 집에서 다시 출가해야 된다. 법원에서 제가 뜻하게 임신하고 되자마자 이제 회사는 어떻게 조여서 여기까지 했더니 그 말 듣자마자 신호 한마디를 하네요. 회사는 우리 오빠한테 맡겨놓으면 되잖아. 나도 있고. 어차피 십오 년 며느리고 그냥 보통 직장인인 줄 알고 있으니 내 회사를 신랑이 차는 곳으로 해서 대표적인 신랑에게 넘기고 자기는 신선한 곳으로 해서 임원으로 놀러가마저 덧붙입니다. 이게 보건 뒤로 했더니 아들이 자주 정하는 걸 보는 거에도 거기까지 플러스로 이렇게 직장 그만두고 아들 똑같이 박시간 십오 년에 회사는 자기랑 자기 오빠한테 넘기고 임신부터 하려고 들이미는 시도해 너 죽고 나서 이제는 집에서 편하게 살라 신랑에서 새로 들어오는 신랑이 제가 이상한 건 알지 아주 지금이에요. 지 남편 사랑하는 마음이 있지만 신랑이 어제 작심하고 저를 임신시키고 될지 몰라 가까워서 하고 있는 거죠. 혹시라도 임신해보게 되면 어쩔 수 없을 것 같다는 생각에 이제 결혼한 지 일 년인데 이혼하냐 마냐 하는 것도 이상하고 어떻게 평생 일군 회사를 이렇게 더 이상 남의 손에 넘긴다는 것도 말이 안 되는 꼴인데 신랑만 빼내오긴 불가능한 건지 화가 나면서도 마음이 복잡해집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 이야기에서 만나요.